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TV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포항시 북구 기계면 고지리에 위치한 모던하고 세련된 디자인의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마을의 입구에 위치하고 마을 도로가 넓어 접근성이 좋은 위치의 매물입니다. 지금부터 전원주택의 상세 내역을 안내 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371제곱미터 112평이며 건평은 105제곱미터 34평입니다. 방 2개와 작은 다락방 하나, 욕실 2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2014년 9월 30일 준공되었으며 단층 전원주택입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입니다. 난방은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으며 주차는 한 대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모던한 스타일의 전원주택으로 바로 앞에는 마을 공용주차장이 있으며 가구, 가전, 비품 등 모두 포함되어 몸만 들어오셔도 되는 조건이 좋은 매물입니다. 매매 가격은 영상 후반부에 안내되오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포항, 경주, 울진, 영덕 지역의 부동산 매물을 접수해 주시면 무료 촬영하여 최대한 빠른 매매를 해드리겠습니다. 주택의 바로 옆에는 마을 공용주차장이 있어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며 도로도 넓어 주차 공간이 많습니다. 정원에는 각종 조경수와 유실수가 심어져 있고 작은 텃밭으로 활용 가능한 화단도 조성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으로 건폐율 40%, 용적률 100%이며 가축사육 제한구역입니다. 대지면적은 371제곱미터 112평이며 주택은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조이며 건축 면적은 105제곱미터 34평으로 미니 복층 구조로서 2014년 9월 30일 준공되었습니다.
본주택의 주변에는 휴경지가 많이 있어 부담없이 텃밭을 만들어 경작을 하실 수 있습니다. 구조는 방 2개와 복층방 1개, 욕실 2개, 주방과 다용도실로 구성되며 내외부의 가구와 가전제품, 소품 및 집기 일체 포함하여 인계하여 드리므로 몸만 들어오시면 되는 조건입니다. 거실에는 고급 독일제 벽난로가 설치되어 있어 겨울철 난방과 전원생활의 묘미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벽난로 및 에어컨, 냉장고와 식탁, 침대, 세탁기 등 내부와 외부의 비품, 가구, 전자제품 등 일체 포함하여 드립니다. 현 소유자분은 세컨하우스로 이용하면서 에어비앤비로 월 300만원 정도의 수익도 창출하였으며 운영의 정도에 따라 더 많은 수익도 가능합니다. 난방과 취사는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으며 옥상이 평탄 지붕이고 남향으로서 태양광 발전을 설치하신다면 난방비의 많은 절감 효과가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포항시청에서 20km로 차량으로 25분 정도 소요되며 기계면사무소에서 4km로 5분 정도 소요되는 위치입니다. 신축 8년차 주택이나 상태가 아주 양호하며 누수 등이 없고 도배와 조금의 인테리어를 추가하신다면 아주 훌륭한 전원생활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미니 복층 구조로 다락방 용도로 활용하신다면 운치 있고 아이들이 아주 좋아하는 놀이공간으로도 활용이 가능할 것입니다. 막힘없는 확 트인 조망을 볼 수 있는 공간으로 본주택의 매력 공간입니다.
주방 가구와 붙박이장 등 한샘을 사용하였으며 창호는 KCC 등 고급 제품을 사용하였습니다. 마을의 입구에 위치하여 주변에 축사나 과수원 등이 없는 전원생활하기에 아주 좋은 환경입니다. 깔끔한 스타일의 외형이지만 외부의 도색 작업은 필요할 듯 합니다. 또한 누수는 없으나 옥상의 추가 방수 작업도 필요한 듯하며 매매 시 소유자분께서 해 주시기로 하였습니다. 매매 금액은 3억 5천만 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하시면 매일 새로운 매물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